아, 여러분, 택배가 온 것 같거든요? 신발 주문한 거? 야, 이거 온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국에서 농구하는 토니입니다. 제가 안경 끼고 촬영하는 건 처음인데 제가 이제 자려고 씻고 심심해서 인터넷을 보고 있었어요. 근데 제가 뭘 발견했냐면 사브리나 1 85달러인데요. 34% 할인이잖아요. 제가 이거에 낚일 리가 있겠습니까? 근데 아래 보니까 엑스트라 25% 할인. 그래서 제가 이거 계산을 해봤어요. 얼마지? 25% 추가 할인해준다고? 계산을 때려보니까 63.7달러. 그리고 세금까지 넣어보니까 67달러가 나오거든요. 이제 뭐 거의 반값이거든요. 정가 130불짜리 신발인데 할인받고 tax까지 해서 67불이다. 거의 반값. 거의 반값인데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사브리나도 꼭 신어보고 싶다고 했잖아요. 근데 제가 지금 농구화를 마지막으로 산 게 언제지? <laughs> 하여간 2주 정도밖에 안 지난 것 같고 <laughs> 아, 이게 맞나 싶긴 한데요. 네, 사겠습니다. 이거는 사야지. 근데 이제 색깔이 좀 많지가 않아요. 정말 너무 아쉽습니다. 색깔이 이렇게 9개인데 문제가 제가 사실 얘가 제일 이쁘다고 생각하거든요. 밝긴 한데 하여간 근데 이 사이즈가 많이 나갔고 약간 자주색, 복숭아색도 많이 다 나갔고, 아 얘도 이쁜데 얘도 사이즈가 없고 하여간 이쁜 컬러가 다 나가서 네, 그래서 좀 고민을 한 게 평범한 파란색 swoosh 로고가 있는 이 사브리나가 있고 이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가 있거든요. 이 노란색에 초록색 아주 튀죠. 제가 사실 초록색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거든요. 노란색은 좋아해요. 근데 이상하게 노란색하고 초록색 들어가니까 너무 너무 좀 약간 네, 장난감 같은 느낌인데, 그래서 안 살 컬러인데요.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색깔이 다 너무 얌전해요. 얌전하니까 신는데 재미가 없더라고. 그래서 전 이번에 굉장히 과감한 컬러를 선택해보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추가 할인 받아서 63달러. 네, 주문 완료했고 가격은 67.78달러니까 68달러 정도 나오네요. 굉장히 기대됩니다. 뭐 사실 이제 사브리나 1은 뭐 이미 2도 나와서 사람들 많이 신고 계시고 그러니까 뭐 더 이상 막 인기 있는 신발은 아닐 것 같은데요. 워낙 가격도 괜찮고 저는 1, 2 신어봤을 때 사실 뭐 그렇게 큰 차이를 못 느꼈거든요. 물론 나중에 2도 뭐 기회가 돼서 또 사서 신어보게 되면 좀 느낌이 다를 수 있는데, 네, 하여간 주문을 했고, 이거 제가 야외 신발 좀 찾고 있었잖아요. 그냥 야외에서 신을까 봐요. 어차피 그 신발의 스펙 자체가 엄청 대단한 신발은 아니고요. 평가가 되게 좋긴 하지만, 네, 그래서 이거를 야외에서 굴려보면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뭐 물론 이제 추워가지고 야외에서 많이 못 신겠지만, 네, 하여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많은 농구인들이 극찬을 하시던 사브리나 1 드디어 이제 제가 가지게 되는군요. 이게 맞는지 모르겠으나 제가 만약에 유튜브를 안 하고 그냥 평범하게 계속 농구를 했다면은 절대 이런 짓을 하지 않겠지만, 네, 저는 이제 유튜버니까 할인이 찾아오면 무조건 본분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50% 할인은 못 참습니다. 네, 하여간 이틀 뒤에 배송 온다니까 배송이 오자마자 언박싱하는 영상으로 다시 카메라를 켤게요.
아, 여러분, 택배가 온 것 같거든요? 신발 주문한 거?
야, 이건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아, 여러분, 근데 제가 자원도 최근에 관심 많다고 했잖아요. 제가 어젯밤에 인터넷 또 보다가 자원을 어떻게 어떻게 할인해가지고 한 80달러 정도? 세금까지 해서 한 85달러? 구할 수 있는 그 매물을 찾았는데, 지금 사브리나를 한 번도 안 신었는데 지금 또 새 신발 주문하는 게 맞나 싶어서 그건 차마 결제 버튼이 안 눌리더라고요. 근데 제가 아울렛 가서 자원을 신어보니까 와, 진짜 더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진짜 좀 마음이 복잡한 상태입니다. 짜잔. S라고 써있죠? 사브리나. 그 다음에 요거는 사브리나 사인인가 봅니다. 그 다음에 한쪽 면에는 사브리나 full name이 적혀있어요. 사브리나 이오네스쿠였나? 여기 박스 안쪽에는 뭐 본인이 좋아하는 문구 같은 게 적혀 있습니다. 대충 느낌이 나만큼이나 이 농구 게임을 사랑하는 사람들, 꿈을 찾는 사람들, 그리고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 그리고 자기의 길을 닦는 사람들에게. 네, 마지막 문구만 좀 읽어볼까요? This shoe is for you on your pursuit to becoming the best you can be. 이거 사인하고 자기 등번호. 네, 이렇게 구성이 돼 있고 박스 안에 네, 이렇게 사브리나 로고 박혀있는 통이랑 짜잔. 어? 저 색깔 사실 별로 마음에 안 들었는데 실물은 뭐 그냥 봐줄만 한데? 괜찮아요. 네, 이쁘네. 요게 오레곤 컬러예요. 그러니까 오레곤 대학교 컬러인가 봐요. 오레곤 덕스였나? 하여간 걔네 팀 이름인 것 같고 그 컬러인 것 같습니다. 오씨. 아, 여러분 너무 마음에 듭니다. 조금 뭐 설명을 드릴까요? 바닥은 되게 이렇게 끈적끈적한 고무밑창 느낌 나고요. 그 다음 위에는 약간 메쉬 느낌? 좀 나요. 그래서 약간 부들부들한데, 근데 제가 이 부들부들한 메쉬 재질이 처음에는 되게 좋다고 느꼈다가 나중에 그 커리 신으면서 아, 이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구나 느꼈던 게, 그 메쉬 소재가 방향 전환을 굉장히 급격하게 하거나 하면은 이 안에서 메쉬 소재가 발 따라서 이렇게 막 늘어난다거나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그게 메쉬 소재가 발 편하다고 꼭 좋은 게 아니구나 라고 느꼈는데, 이제 그래서 이런 식으로 outrigger 윗부분으로도 이렇게 보강을 더 해주는, 이런 게 꼭 필수적이겠더라고요. 안 그러면 이 메쉬가 이 바깥으로 이렇게 뭐랄까 밀려 나온다고 해야 되나? 네, 그래서 굉장히 좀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있는 거 참 좋은 것 같고, 이 모델의 디자인적 특징이라고 할까? 뭐 저는 전반적으로 약간 로우 컷이고 하니까 약간 코비스러운 냄새가 좀 나는데, 뭐 디자인적 특징은 여기 swoosh가 이렇게 약간 90도 틀어져서 요 안쪽 면, 발 안쪽 면에 이렇게 박혀 있는 게 또 특징인 것 같고, 요게 디자인적 또 특징이더라고요. 검은색 줄이 쭉 가 있고 여기 점이 하나 박혀 있습니다. 네, 이런 느낌. 그리고 힐 카운터 같은 경우에 <laughs> 힐 카운터 같은 경우에 굉장히 딱딱합니다. 플라스틱인지 뭔지는 모르겠으나 하여간 되게 딱딱하게 들어가 있네요.
네, 소리 들리시죠? 저 방금 손톱 깨질 뻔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특징이 요 아래 밑창이 딱딱한 와중에 요 안쪽에 요 노란색 부분이 있죠. 이 노란색 부분은 꽤 말랑말랑해요. 이렇게 쑥쑥 들어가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들어가요. 네, 그래서 이게 막 이렇게 지지에 의한 역할은 아닌 것 같네요. 그러니까 그냥 요 아래 바깥을 그냥 살짝 잡아주는 정도? 근데 저한테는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발 아치나 요 발 아치 날 부분이 좀 아플 때가 많아가지고 요런 여기가 부드러운 재질인 거는 저한테는 도움이 될 것 같다. 뭐 그런 생각이 들고, 스우시 로고 같은 경우에는 이 그냥 박음질 된 것처럼 이렇게 실밥 해가지고 쭉 이렇게 따라서 박혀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뭐 패치나 면 같은 게 붙어있는 건 아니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약간 투명하거든요. 잠깐만요. 이거 한번 빼볼게요. 안에 종이를. 막 엄청 투명하진 않네요. 네, 저는 여기가 비치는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아니고 안에 뭔가 하나가 더 덧대져 있는 그런 느낌? 하여간 뭐 이런 느낌입니다. 예, 양쪽 다 꺼내볼까요? 네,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약간 뭐랄까 좀 색깔이 너무 밝았고 채도가 높다 보니까 좀 농구화 같지 않은 느낌도 있는데 무슨 신발이라고 해야지? 하여간 뭔가 막 테니스 코트에 신어도 될 것 같고 막 약간 좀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네, 기대됩니다. 네. 제가 또 이렇게 초록색 신발 사본 건 처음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뭐, 예, 되게 재밌는 경험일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3점 연습을 좀 하고 왔거든요. 근데 하고 왔는데 제가 이틀 뒤에 또 체육관을 갈 거예요. 그때 한번 신고 가볼까 생각 중입니다. 하여간 네, 예쁘게 잘 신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실 제일 큰 고민은 그 자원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그 자원 90달러 모델이 그 아울렛에서 제가 이번에 갔을 때 자원의 무슨 뉴욕 뉴욕 모델이라고 해가지고 그게 색깔이 약간 핑크색 swoosh가 있고 그것도 그냥 그럭저럭 예뻤어요. 예뻐가지고 그거 가격 만약에 70달러 됐으면 샀을 거예요. 근데 그게 이제 할인을 했는데 90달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니 무슨 아울렛에 90달러짜리 신발 뭐하러 사나. 왜냐면 인터넷에서도 자원이 이제 요즘 90달러대 풀려요. 80달러짜리도 가끔 있고. 근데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 90달러 해가지고 tax까지 하면 95달러 그 모델이 자원 리버스 스크래치라는 아마 모델일 텐데 그게 막 이렇게 신발에 막 스크래치 모양으로 까만색 칠해져 있고 막 그런데 아, 그게 진짜 예뻐요. 그게 자모란트도 가끔 신고 나오고 그러는데 그걸 되게 마음에 두고 있었는데 마침 그게 90달러 나온 거죠. 그래서 좀 많이 고민 중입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볼까. 아, 근데 곧 블랙 프라이데이니까 뭔가 기회가 계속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자꾸 들어가지고 얘도 지금 제대로 이제 뜯어서 이제 신으려고 하는데 또 사면은 이건 좀 그런 게 좀 고민입니다. 네, 그게 맞나 싶어가지고. 네, 하여간 네, 웰컴 사브리나. 드디어 제가 사브리나를 신게 되네요. 네, 한번 또 신어보고 또 소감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그러면 네, 이틀 뒤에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